안녕하세요. 타카다 켄타입니다. 아, 먼저 이 회 안양국제 청소년 영화제와 함께 하게 돼서 아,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아, 이번 기회를 통해 어, 꿈을 향해 달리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어, 청소년들에게 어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긴장. 네, 아, 네. 이번 기회를 통해 어, 꿈을 향해, 꿈을 향해 달리고 있는 소년들에게 안양국제 어, 청소년 영화제를 알리는데 어, 힘을, 힘을 보태게 돼서 기쁩니다. 네, 어, 영화제에 대한 어, 청소년들의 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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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소년들의 청소년들의 아, 청소년들의 관심이 보다 네, 아, 더 깊어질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잠시 두 분.